고프로!
아까 누가 죽여줬는데.
서핑이 먼저냐 고프로가 먼저냐?
아, 나는 이게 결국에는 스펙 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인을 추천할 만한. 안녕하세요, 킵서핑입니다. 네, 오늘은 고프로 특집을 저희 준비했습니다.
저는 고프로로 유튜버에다가 서핑하는 다이어리를 올리고 있는 유튜버 원테크입니다.
쓰고 계셨던 고프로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그 얘기를 조금 하자면 긴데, 아, 이게 히어로 투부터 였어요.
아, 어. 투.
사 세션, 오 세션, 오를 빌렸는데 식스를 구매했다는, 너무 습관처럼 찍는데 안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네.
고프로를 갖고 있으면서도.
사실 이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에요.
어, 고프로를 가지고 있는 서퍼들이 굉장히 많고, 근데 그들의 업로드가 그리 많지 않은 이유는 제대로 된 컷을 뽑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네.
머리가 다 잘리는 경우도 있고, 막 찍고 보니까 타고 있는 중에 막 뭐 고프로 머리가 이렇게 돼
맞아요, 맞아요.
Hello, I am GoPro.
있는 경우도 있고, 막 맞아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파도도 받쳐줘야 돼요. 롱 라이딩이 되는 파도여야 할 것이며, 막 일, 이 초는 사실 뭐 나는 즐겁겠죠. 근데 영상으로서의 가치는 사실 기본적으로 사람을 신뢰하지 않거든요. 타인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도 신뢰하지 않아요.
아까 누가 죽여줬는데.
이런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나는 그런 나를 신뢰하지 않아요. 내가 탄 걸 객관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내가 되게 별로였다고 생각했는데 영상으로 확인했을 때는 그래도 어? 뭐 그래서 제가 이제 고프로 촬영을 원체 많이 하고, 저는 모든 보드에 마운트, 스폰지 보드 포함 고프로 촬영을 하지 않으면 타지 않을 정도니까.
네. 와, 서핑이 먼저냐 고프로가 먼저냐?
아, 뭐 서핑이 먼저인데, 네, 이게 세트가 돼야 돼요.
<laughs>
저는 이게 어느 정도 탈 수 있는 분이 아니면 이게 약간 해가 될 수도 있다. 이게, 이게 집중력이 너무 많이 깨져요. 어느 정도 라이딩이 되지 않으면 일단 내가 원하는 영상은 안 나와요. 막, 어, 어, 막 백 개 찍어서 막 하나 나오면은 와, 씨, 이거, 이거 거기서 막 또
사실 영상으로 보면 실망스러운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분초로 쪼개가지고 캡처해가지고 사기샷 하나 올리고 이러는 건데.
처음에 저도 그래서 파도를 되게 많이 놓쳤어요. 그 거꾸로 되는 거죠.
음. 음.
우리는 파도를 신나게 타서 그걸 찍어야 되는데 찍기 위해서 파도를 놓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할 수가 있다.
네. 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고프로 촬영 원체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습관적으로 이제 손이 가요. 그래서 진짜 드물게 고프로를 안 갖고 탈 때나 그럴 때도 이제 누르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저는 완벽하게 습관화가 돼 있거든요.
네. 오.
그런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타는 분들이 하려고 하면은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네. 간단하게 살펴보는 걸로 하시죠.
음, 음.
고프로 나인으로 찍는 고프로 나인 언박싱.
가방을 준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이거 되게 좋다.
네, 가방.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오, 이거거든. 좀 깔끔하게 좀 뜯어보십시오.
가방이?
만족감이.
오, 이제 나인이 있네요.
음, 마감이 나아졌다.
마감이 좋아졌다.
에잇에 비해서 확실히 좋아졌다.
일단은 유에스비-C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가 커졌다고 하죠. 기본 마운트. 어, 이거, 마, 이거 마운트, 이거 곡면 마운트 하나 주네, 하나 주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방을 준다.
음. 나인에서의 어필하는 스펙 중에 하나는 또 파이브 케이인 건데, 나는 이게 결국에는 스펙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거기까지 찍을, 찍고 운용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냐는 거지.
그쵸, 그쵸. 나인에 추가된 기능이 뭐냐면은 버티컬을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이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도 락이 걸리거든요.
그러더라고.
근데 그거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크게 찍어서 가운데만 써야 돼요.
잘라야지.
그래서 저는 그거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아마 파이브 케이로는 아마 그 락이 안 걸릴 것 같은 예상이 들거든요.
아하.
그리고 거기 이제 렌즈도 다시 하나 더 달랜다고.
아직 그 렌즈가 출시를 안 했으니까.
그런 거를 한꺼번에 딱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근데 같이 안 나와.
서퍼들에게 가장 중요한 floaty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floaty가 없으면 안 되거든. 저는 오늘 floaty가 없이 탔는데 <gasps> 고프로! 어, 예, 어, 그거 나왔네.
고프로 고프로
보드가 뒤집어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보드를 뒤집을 때 그 오만 가지 생각이 나거든.
그 나인에서 가장 이제 서퍼들한테 이제 솔깃할 만한 기능이 뭐냐면 음, hindsight라고 하는 건데, 녹화 버튼을 누르면 그 전 십오 초나 그 전 삼십 초에 있던 영상까지 같이 녹음이 돼서 이걸 누르는 순간 삼십일 초, 삼십이 초가 되는 거예요.
누른 적이 없는데 사실은 얘가 찍고 있었다.
응. 블랙박스처럼 계속 삼십 초 이 전을 항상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삼십 초 이상 타는 사람이 없거든요. 잘.
삼십 초, 우리나라에서 삼십 초 이상 타기 어렵죠. 다 됐어도 삼십 초.
그래서 물에 빠지고 나서 고프로를 딱 누르면 내 라이딩이 돼 있으니까.
그렇지. 다 지나간 후에 아 맞다 하고 눌러도
근데 문제는 이제 항상 얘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라든지 뭐 발열이라든지 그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저는 포스라 그래도 잘 쓸 수 있거든요. 뭐 세븐, 에잇에 대해서 사실 구매 욕구가 크게 없었어요. 근데 나인은 있어. 완성됐다.
완성됐다.
진짜 아쉬운 부분을 정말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음.
뭐 약간 자꾸 커지는 거는 아쉽긴 한데 뭐 이걸 교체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걸 뭐 환영할 만하고
음. 나인을 추천할 만한 기종인가요?
포세션 사라.
<laughs> 안 나오잖아요. 다 단종됐잖아요.
<laughs> 중고나라에서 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고 없어서 못 써요. 인기가 엄청나. 나인이 이제 그런 불만족스러웠던 부분들, 아쉬웠던 부분들을 다 잡았다. 완성됐다 진짜 이거는.
이제 원택님이 이제 서핑하면서 고프로를 어떻게 쓰는지.
그 고프로를 서핑 시 잃어버리지 않는 삼 단계 오늘 여기서 까는 거거든요.
아, 여기서 까요?
아, 네, 까...
삼 단계 중에 하나만 까고 나머지는 본인 채널에서 까시면 되잖아요.
<laughs> 여기가, 여기서 제 채널로 많이 오겠죠.
아유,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네네네. 음.
이 보드 마운트가 아직 안 붙은 게 엄청 많네요.
네. 서프보드 마운트는 수시로 깨지고 뜯어지기 때문에 이게 여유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요거 하나가 하면 삼만 원이거든요.
정품의 경우 <laughs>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쵸, 정품의 경우에. 어, 예, 그, 그 삼, 이제 삼 단계?
예.
네.
이게 기본 마운트라고 일단 볼게요. 이런 녀석을 따로 줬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껴서 얘가 눌려야지 마운트가 빠지다 보니까 눌리지 않게 만들었었는데 이게 과연 빠질까?
네네네.
이거 안 했다고.
아.
저 이거 빠졌던 적이 있어요. 남해안에 갔을 때 그냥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그냥 이거 이대로 빠져나갔어요.
근데 잃어버렸어요?
찾았지.
야, 역시.
근데 이게 일 단계. 사 이후부터는 이렇게 기본 고프로사에서 아예 이렇게 고무가 있는 녀석을 주기 때문에 기본 마운트로 이 서프보드 마운트를 보드에 붙일 때 얘만 붙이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거를 뭐 붙여놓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뭐에 쓰는지를 몰라. 서프보드 마운트에서 이제 고프로가 탈거되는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통째로 뜯겨져 나가는 거. 저는 이 고무를 설치하지 않았을 때 빠지는 경우가 있고, 그럴 경우에 얘는 보드에 붙어져서 이 고프로가 날아가는 거를 막아주는 경우가 있죠. 미끄러져서 발로 빵 치면서 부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도 이 녀석이 한 번 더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끈을 항상 같이 마운트를 사면 줄 거예요.
네.
만약 이게 없다 혹은 잃어버렸다 하면은 이것도 팁 중에 하나인데 머리끈 같은 걸 쓰셔도 돼요. 여기로 관통시켜서 이게 보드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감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운트에다 관통시켜 가지고 예, 고프로를 이렇게 연결해주면 그게 이 단계.
보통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까지 떨어졌다. Floating. 어, 어디엔가는 떠있겠지.
음.
떠있겠지. 계속 찾는. 아, 이건 분명히 찾을 수 있다. 나오니까 해변에서 뒹굴고 있더라.
오.
이 정도로 세 가지 단계를 하면 고프로를 잃어버릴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거죠. 제가 잃어버렸을 때도 항상 한 단계를 빼먹었을 때 잃어버리더라고요.
아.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일, 이, 삼 단계를 다 지켜야 한다. 처음에 그 다른 고프로를 찍어서 막 인스타나 유튜브 같은 데 올리시는 분들 실수하는 부분들 보면 머리가 다 잘려.
아, 여기가 없어.
예, 막 다운하는데도.
여기가 없어.
근데 제가 키가 백팔십일이거든요.
여기가 없어.
큰 편인데도 저는 제 머리 끝까지 다 나오게 찍어요.
오. 어.
똑같은 수퍼브를 찍는데.
응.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보드가 되게 많이 나오게 찍어.
데크 부분은 조금만 나오면 돼요. 모든 앵글에 나오는 녀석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그 위로는 그냥 개인 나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곳을 확보할 수 있고, 물에 빠져 예를 들어 덕 다이브를 했다거나 비치 세트에 말리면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수시로 발생하잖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밀어서 꺾어야 되는데 그때 다시 화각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게 지금 딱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약간 이렇게 그 floaty가 살짝 찌그러지죠. 그거를 이제 본인이 처음에 잡아둔 것을 기억해두고 그 정도로 밀어두시는 게.
음. 아, 지금 제가 생각난 건데 이 부분에 흰 선을 하나 딱 그어놓으면, 그죠?
음. 오,
흰 선을 하나 딱 그어놓으면,
그러네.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네.
네, 내가 이, 어, 지금 생각났어요?
저는 이제 아.
와, 천재. 아, 생각났어요, 생각났어요.
이것도 포인트 중에 하나, 이쪽에 이제 드라이버 스크류 나사를 감을 수가 있어요. 핀 드라이버 있죠.
네.
그걸로 항상 이거를 조이고 들어가요. 대신에 풀을 때도 그 녀석을 써야 한다는 좀 귀찮은 감이. 겨울에 보드를 산 거야.
아,
겨울에 이걸 붙였어. 되게 쉽게 떨어져요. 정말 대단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겨울에는 보드에 붙여놓고 그 실내를 좀 따뜻하게 해놔야죠. 드라이기로 해도 되겠죠?
살짝?
기온을 맞추고 좀 눌러놔요. 근데, 근데 만약에 떨어졌다.
네.
그럼 이거 버려? 이거 버리기 아깝잖아. 이게 정품 몇만 원짜리인데.
삼만 원짜리예요.
예, 이것만 다시 띄어내요. 근데 이런 양면 테이프를 지금 어디서 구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게 세 장을 붙인 거죠.
네.
똑같은 테이프예요, 쓰리엠.
좀 얇아 보이는데.
어, 조금 얇아 보이네. 조금 얇, 조금 얇아요.
음. 네.
예.
<laughs> 네.
조금 얇은데 잘 붙어 있는다.
정품 쓰나 비품 쓰나 떨어져 나간 거에 대해서는 보증을 하진 않잖아요.
그죠? 절대 하지 않죠. 정품도 부러지고 떨어지고 비정품도 부러지고 떨어져요.
네. 그러면 싼 거 그냥 많이 사는 게 <laughs> 나을 수도 있겠네요.
저는 그래요.
이게 보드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여기가 부러졌어요.
네. 부러졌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띄어요?
그렇죠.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뛰다가 혹시 뭐 보드가 상할 수도 있.
접착력이 엄청나요. 그리고 예, 보드가 글라싱이 막 다 뜯어져 나오겠다 생각할 정도로 접착력이 사실 엄청난데 잘만 붙이면, 쉽게 얘기하면 껌 떼는 칼.
네. 끌칼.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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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이거?
예. 얘가 되게 좋습니다. 음. 이거만한 게 없더라. 커터칼 이런 걸로 하면 위험해요. 커터칼 날 다 부러지거든요. 보드에도 되게 데미지가 쌓일 수가 있고, 얘는 데미지 많이 안 생기게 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쏟아지고 이쪽으로 손 조심하고. 이게 조금 조금씩 이게 칼이 더 들어가잖아요.
네. 아, 궁금한 게 그
어. 깔끔하게 떨어져. 이게 사실 키트으로 팔아야 될 정도야 거의. 그렇잖아요. 뭘로 뗄 거야 그러면?
여기 여기 고프로 로고 하나 받고 삼만 원.
어, 괜찮아. 스티커 하나 붙여놓고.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파도가 오면 그때 녹화 버튼을 누르고 그때 트라이 하시나요?
어, 굉장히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저는 shortboard를 타다 보니까 딱 손에 바로 닿습니다.
네.
그래서 기미가 보인다 싶으면 바로 눌러서 찍고 끝났다 싶으면 보통 꺼요.
끄는 걸 깜빡했어.
반대로 하는 경우도 있죠. 예.
그래서 내가 탈 때 끄고
그렇지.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게 이제 법칙이야.
더라고요.
제일 잘 탄 파도의 경우에 그런 경우가 또 있고, 롱보드는 손이 닿지 않잖아요. 근데 롱보드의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시작할 때 눌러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찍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 들어갈 때 누르고,
대신에 이제 배터리가 금방 끊길 것이며 편집의 과정이 몇 배 더 고달퍼지겠죠.
음.
계속 드래그하면서 찾고 자르고 해서 해야 돼요.
그, 그 찾는 거는 팁이 하나 있어요. 박수를 팍 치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소리가 거기만 탁 튀거든요.
어, 좋은 팁이네요.
파도 온다 그러면
역시 이렇게 편집을 하시는 분이니까 사실 이게 고프로에는 편하게 하이라이트 태그라는 좋은 기능이 있는데, 네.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처음부터 끝까지 찍느라고 이제 끊지는 못하더라도 다 타고 난 다음에 물에 빠졌을 때 한번 하이라이트 태그 정도만 해줘도 고프로 휴대폰으로 연동해서 볼 때는 이 하이라이트 태그가 뜬 영상이 나와요.
네. 네. 이제 여기까지 고프로를 아주 잘 사용하고 계신 surfer 원테크뷰.
내돈내산.
진짜 내 돈.
아, 다
오늘 고프로 나인 내돈내산 아닐 뻔했지만 샀어요. 오늘 샀어요. 오늘 샀습니다.
다 내돈내산, 니돈니산 겁니다.
네.
다.
유튜브 채널에서도 항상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음. 우리도 좀 구독 좀 해주시면 <laughs>
어, 저는, 아, 저는 진짜 재밌게 보고 있어요. 원테크뷰. 저는 올라오면 바로 막, 막, 막 원테크뷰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킵서핑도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